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왜 아나운서나 방송인들이 말을 할 때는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걸까요? 뭐 좋은 목소리를 가져서일 수도 있겠지만 그 사람들은 표준 발음법을 구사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발음은 딕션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요. 우리 말을 말하는 방법에 맞게 발음을 한다는 거죠. 저희 같은 사람들이 그걸 다 알 필요는 없지만 면접에 적용하면 좋은 것들이 몇 가지 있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이게 면접에 크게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건 아닌데요. 뭐 상식이자 재미로 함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하시죠. 문장을 통해서 몇 가지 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내용은 일 분 자기소개 스타일로 제가 아무렇게나 쓴 거예요. 첫 번째 문장인데요. 안녕하십니까, 김영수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김영수입니다 라고 하지 마시고 김영수입니다 라고 하시는 게 표준 발음법에 맞고 또 훨씬 깔끔합니다. 아나운서를 예를 들면 장성규 아나운서도 본인 소개할 때 안녕하세요, 장성규입니다. 선넘규입니다. 이렇게 하지 장성규입니다. 이렇게 하지 않거든요. 이건 이름 끝에 받침이 없는 경우에만 가능한데 받침이 있으시더라도 안녕하십니까, 김철민 지원자입니다. 라고 김철민 지원자입니다 하지 마시고 김철민 지원자입니다. 라고 하시면 이 부분을 충분히 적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저는 한국만세에서 육 개월의 인턴 경험이 있습니다. 육 개월의, 육 개월의 하지 마시고 육 개월에 라고 하시는 게 편하실 겁니다. 한국만세에서 육 개월의 인턴 경험이 있습니다. 네, 다들 평소에는 이런 거 생각도 안 하면서 편하게 발음하실 거고, 편하게 발음하면 자동으로 의는 애가 되는데요. 면접 스크립트를 준비하면서는 그걸 통째로 외워버리니까 한 음절 한 음절 정확하게 하려는 버릇 때문에 오히려 어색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어 뒤에 조사로 붙는 의를 애로 발음하시면 훨씬 편해지실 거예요. 네, 세 번째 문장입니다. 매일 출근 시간보다 삼십 분 일찍 와서 청소했더니 담당 직원에게 참 성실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성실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길죠? 성실하단 얘기를 들었습니다. 혹은 성실하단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성실하단 얘기를 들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뭐뭐 하다는 하단으로 줄일 수 있어요. 이야기를, 이야기를, 얘길처럼 줄일 수도 있는데 이런 것까지 신경 쓰면은 신경 쓸 게 너무 많으니까 뭐뭐 하다는 하단 이거 하나만 기억하셔도 좋겠습니다. 네 번째 문장 넘어가서요. 끝까지 그러한 자세를 유지한 결과 모범 인턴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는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보다는 수상하게 됐습니다가 더 좋겠습니다. 되었습니다는 됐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그러한 자세를 이렇게 말고 끝까지 그런 자세를 유지한 결과 이렇게 해도 되는데요. 아까 이야기를 해서 얘기로 바꾼 것과 비슷한 느낌이라서 이 부분도 그냥 가볍게 생각해 주세요.
다음 문장 넘어가서요. 또한 저는 맨땅에 헤딩이라는 축구 동아리에서 활동하였습니다. 방금 전 문장에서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이거랑 비슷한 느낌인데요. 활동하였습니다 말고 활동했습니다. 이게 훨씬 깔끔합니다. 축구 동아리에서 활동하였습니다. 축구 동아리에서 활동했습니다. 느낌 오시죠? 그리고 맨땅에 헤딩이라는 축구 동아리라고 하는 것보다는 맨땅에 헤딩이란 축구 동아리라고 해서 무엇 무엇이라는은 무엇 무엇이란 이렇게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거의 다 왔네요. 대회 도중 골키퍼가 다쳐서 누가 대신할 것인지 정해야 했습니다. 여긴 뭘까요? 누가 대신할 것인지, 누가 대신할 건지 정해야 했습니다. 네, 것인지는 건지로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문장은 뭐 딱히 할 거 없어요. 크게 정리하면 이름 말할 때 끝에 받침 없으신 분들은 안녕하십니까 김영수입니다 처럼 이름 끝에 받침 비읍을 추가하시고 니다 라고 깔끔하게 하시면 되고요. 받침 있으신 분들도 누구누구 지원자입니다 라고 할 경우에 그냥 지원자입니다. 김철민 지원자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뭐뭐 하게 되었습니다는 뭐뭐 하게 됐습니다. 뭐뭐 하였습니다는 뭐뭐 했습니다가 훨씬 깔끔하고요. 세 번째로 뭐뭐 하다는은 뭐뭐 하단, 뭐뭐 일하는은 뭐뭐 일한 이렇게 하는 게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자잘한 내용으로 단어 뒤에 의는 에로 발음하면 편하고 뭐뭐 할 것인지는 뭐뭐 할 건지, 뭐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한 자세를 유지한 결과, 그런 자세를 유지한 결과 뭐 등등이 있었습니다. 본인이 하나라도 해당되는 부분이 있으면 뭐 연습하실 때 즉각적으로 반영해서 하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한번 해보시고요. 이게 뭐 면접에 크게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게 아니라는 건 여러분이 더 잘 아실 겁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까지는 아니더라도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다 하겠습니다. 음, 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